임대는 뭐 달려 있는데 연식은 이십이 년식이고요.
네. 이십이 년식
순행 이스즈 엘프 냉탑입니다. 광폭 팔레트 여덟 장 들어가고요.
여, 여덟 개 들어가는 거고. 임대 넘버에서 위수탁 계약자만 바꾼 거예요?
아, 예, 맞습니다.
일자리하고 그대로?
네, 안녕하세요.
네, 네, 디젤 트럭입니다.
그 하나 뭐 여쭤보려고 연락드렸습니다.
네네.
지금 제가 삼 점 오 톤 순행 이스즈 엘프 차량 아시죠?
네네.
그거를 지금 운행을 하고 있는데 혹시나 중고차로 팔게 될 경우에 그 시세가 얼마쯤 할까 궁금해가지고요.
네네. 음, 넘버는 뭐 임대 넘버 달려 있어요?
임대는 뭐 달려 있는데 연식은 이십이 년식이고요.
이십이 년식
순행 이스즈 엘프, 네, 냉탑입니다.
냉탑이에요? 광폭이에요?
네, 광폭 팔레트 여덟 장 들어가고요.
여, 여덟 개 들어가는 거고.
네.
신차를 그때 구매하신 건가요? 아니면 중고로 사신?
네, 마- 신차를 구매를 했는데, 그러니까 회사 통해서 상- 구매를 한 건데, 이제 한 달 정도 운행을 하고 있던 차를 구매를 한 거거든요.
네네. 아, 다른 분 명의에서?
그래서 회사 명의로 된 거를 제가 이제 산 거죠.
그쵸. 임대 넘버에서 위수탁 계약자만 바꾼 거예요?
아, 예, 맞습니다.
일자리하고 그대로?
네네네.
음.
그래서 우선은 그
현재 그러면 주행거리가 얼마나 돼요?
십오만 킬로 탔습니다.
십오만 킬로. 일단 지역은 어디세요?
광주고요.
절, 아, 광주고.
광주광역시.
차량 사진 찍어 놓은 거 있으신가요?
네, 우선은 있는데, 우선 지금 팔 의향은 없는데, 올해 안으로 마무리를 지으려고 해요.
네. 음. 네네. 그거 차량 사진이랑 등록증 사진 보내주시면 좀 더 자세하게 견적을 내드릴게요.
그래서 우선, 네, 네, 네. 아, 네, 알겠습니다. 문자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제가 명함 보내드리면 그걸로 종성 좀 해주세요.
네, 네, 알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